그럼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그 변곡점이 되는 사건이나 순간을 꼽아볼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커피 원가 120원 발언이 많은 자영업자분들이나 시민들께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좀 컸었, 네. 네, 커피 원가.
아, 이게 거북섬 웨이브파크 문제도 그렇고요.
거북섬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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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거기 실제 갔다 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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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이 흘리고 있던 그 눈물들, 이게 아, 시장 경제를 잘 모르시는 분이구나. 그리고 심지어 호텔 경제학이라는 이제 궤변까지.
네, 예.
심지어 호텔 경제학은 그 제가 인터넷에 밈이라고 하죠.
네, 네.
수많은 패러디가 나왔더라고요. 뭐 특정 후보가, 특정 어떤 인이 이재명이라는 분을 지지했다가 지지를 철회하게 되면 한 바퀴 돌았다고 막 이제 해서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이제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를 제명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사실 그러다가 이제 뭐 제명권을 뭐 철회했다 뭐 이런 얘기가 돌면서 또 호텔 경제학에 뭐 제명하려던 건 아니다 하면서 이게 한 바퀴 돌았다 등등등 굉장히 많은 밈과 패러디를 양성한 것들이 아, 저분한테 대한민국의 경제를 맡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시장과 경제를 아는 사람은 김문수다 이런 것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또 두 번째 변곡점은 전 이낙연 전 총리의 지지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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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 예, 어제도 연설에 오셔서 말씀하셨죠.
저는 어제 깜짝 놀랐어요. 그 무대, 예, 연설하시는 거 보고, 예, 예. 어우.
그러니까 그동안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그리고 이 독재를 막아야 되고 개헌을 이끌어야 되고 양심적 민주주의 세력의 연대를 말씀하시면서 김문수라는 분에 대한 있는 그대로의 평가를 해주셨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것이 아마 전국의 많은 중도층 시민들한테도 영향이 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야당 후보의 계속 실수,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짐 로저스라든지 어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아, <clears throat> 예.
그 이른바 사법거래 의혹을 스스로 말씀하셨잖아요.
아, 맞다, 맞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저는 어떻게 그 대법원 측하고 소통한 사실을 그렇게 방송에서 당당하게, 이거 정말 심각한 사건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본인 입으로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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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것들이 많은 시민들이 경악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저는 정말 이러한 것들이 아마 김문수 후보의 지지세를 굉장히 상승시키게 했던 변곡점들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가장 인상 깊고 기억나는 유세 현장 혹시 있을까요?
저는 제주도였습니다.
아, 제가 안 가봐가지고 제주도.
<laughs> 저희 후보께서 이제 어제 제주도를 이제 갔다 오셨는데 제가 그보다 조금 더 빨리 제주도 유세를 다녀왔어요.
그렇죠. 네.
제주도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 4.3 사건에 대한 아직도 제주도에서 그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김문수 후보께서 이번 대선에서 이야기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국민통합입니다.
네.
그 제주 4.3 사건에 대한 아픔을 치유하고 통합할 수 있는 사람이 김문수라고 생각하신다라는 말씀도 주셨어요. 그러니까 상대 후보들은 사실 갈라치기하고 어떻게든 국민적 아픔 같은 것을 찬반으로 나눠가지고 비난하고 갈라치기 하고 그런 선동의 정치, 혐오의 정치를 이끄는데 김문수 후보만이 저는 통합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제주도의 아픔을 치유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공존의 가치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김문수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보고 아 정말 시민 여러분들께서 현명하시고 아 정치인들보다 똑똑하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현장을 다니시면서 느꼈던 것 중에.